자, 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알테오젠이 키트루다 로열티 2%에 관련된 이슈로 이틀 전에 큰 급락의 흐름을 만들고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정말 시세가 끝나버리고 이제 큰 급락의 흐름으로 가는 거 아닌지 걱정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지금 음봉이 나온 지 지금 며칠 지났다고 바로 지금 바닥을 잡아주면서 오늘간에 이전에 고점을 뚫어내는 양봉 캔들로 마감됐기 때문에 지금 요거 생각보다 굉장히 흐름이 강하다. 최근까지 걱정을 하셨던 분들도 오늘은 확실하게 안심하셨을 거라 이렇게 좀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왜 지금 단계에서 더 빠지지 않고 반등의 흐름이 바로 나와줬는지, 그래서 구체적으로 지금 단계에서는 어떤 상승의 흐름을 다시 한번 만들 수 있을 것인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알테오젠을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린 이 매매 전략이 사실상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정말 파워풀한 수익을 다시 한번 갖다 줄 수 있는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지난 영상간에 지금 단계에서 가격이 크게 빠지긴 했지만은 이 빠지는 과정에서 이 당시 만들었던 음봉 캔들의 하락의 연장선을 만들지 않고 바로 어제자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갭상승으로 출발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자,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께 바로 직전 영상 1월 20일자 이때 영상에서 어떤 포인트를 좀 강조를 드렸었냐면은 이게 정말 크나큰 악재였고 정말 이제 시세가 끝나버렸다 라고 하려면은 당분간 계속해서 갭하락은 물론이고 음봉 캔들을 밀어버리면서 시세를 아래로 확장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단 하루 만에 이 모든 시세를 전부 다 물량을 받아주면서 버티고 있다는 것은 사실상 이번 이슈로 모든 물량들을 손바뀜을 만들어내고 다시 크게 끌어올릴 거라는 이 세력들의 계획이 숨겨져 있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함께 정확하게 어제자에 이 만들어진 이 갭상승의 흐름만 가지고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반등의 흐름이 분명히 예측된다라고 정확하게 멘트해 드렸는데, 결국에 어때요? 오늘 단 하루 만에 어제 만들었던 이 고점간의 높이도 뚫어내면서 양봉 캔들로 올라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이 조정 흐름은 사실상 어제부터 시작해서 이미 마무리되고 이제는 반등 시세로 다시 갈 수 있는 흐름이 연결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자, 그래서 제가 보는 차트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단에는 노란 밴드가 흘러가고 그 밑에는 이 파란 밴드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요 파란 밴드는 과매도 밴드예요. 그래서 가격이 빠질 때 이 과매도 밴드를 건드리면은 하락의 추세가 마감되고 다시 한번 반등의 시세가 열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반대로 이 상단에 있는 밴드는 과열 밴드이기 때문에 이 과열 밴드를 만나면은 상승의 추세가 끊어지고 다시 조정의 흐름이 연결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지난 영상과에도 이번 이슈를 통해서 순식간에 물량을 털어내면서 손바뀜을 만들어내고 과매도 구간을 터치한 다음에 다시 반등 시세로 연결되는 시나리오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특히나 상승 과정에서는 이 빨간 선의 단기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과정에서 지금 빠르게 단기 이평선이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요 며칠간의 횡보로 다시 한번 단기 이평선의 흐름을 돌파해주면서 흐름을 다시 확장시키면은 또다시 상방의 흐름으로 크게 이어질 수 있는 시세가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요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께서 이미 지난 과거에 24년도 11월 달에 크게 급락을 맞았던 요 포인트 분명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때 당시에도 정확하게 과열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밑으로 빠져버리면서 급락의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알테오젠 끝났다, 이제는 크게 밀려버릴 거다 말씀하셨지만은 결국에 어때요? 이 하락 과정에서 하락의 흐름을 끊어내는 갭상승 양봉이 나와주면서 사실상 바닥의 흐름을 다졌고, 이 과정에서 차트 내에서는 과매도 구간을 터치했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더 가격이 빠지지 않고 결국에는 반등의 시세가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저는 지금 자리 똑같이 이렇게 과매도 구간을 터치하면서 다시 반등의 시세로 연결되는 포인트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단계에서는 최대한 물량들 정리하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새롭게 저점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단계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지 다시 또 한 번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그냥 무턱대고 이 떨어지는 칼라를 굳이 받을 이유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물량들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이 빨간색의 5일선 단기 이평선을 종가상으로 돌파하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 물량을 잡는 게 확실한 매수의 근거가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5일선 돌파하는 순간을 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또 하나의 꿀팁을 제가 한 가지 좀 전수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시 보다시피 지금 30분봉으로 넘어오시면은 제가 이 분봉상에서 70선과 280선 이 두 가지 평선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여기에 지금 뭐냐면은 5일간의 시간을 30분으로 쪼개면은 딱 70으로 떨어지거든요. 한마디로 뭐예요? 이 70선은 정확하게 일봉상의 5일선과 똑같은 흐름이기 때문에 보다시피 지난 하락간에도 이렇게 5일선을 깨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280선은 21선이니까 21선까지 밀려버리면서 이때 하락이 크게 나왔던 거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다시 시세가 회복되려면은 일단은 그 시작이 5일선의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가면서 돌파하는 구간이 분명히 나와주겠죠. 이 구간이 지금 빠르면은 바로 다음 주부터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돌파 포인트를 확인하고 나서 물량을 잡아가시면은 또 한 번의 급등 시세를 다시 한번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여러분들 5일선 매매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30분봉 내에서 지금 당장 70선은 추가를 해주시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당장에 앞으로 알테오젠이 어떤 방향성으로 갈 수 있을지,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물량들을 매수해 볼 수 있을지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셨을 텐데, 이제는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매도까지 좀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매도 포인트는 제가 정확하게 이 노란색의 과열밴드를 건드렸을 때 물량을 매도한다고 설명드리고 있는데, 요것도 제가 왜 중요한지 잠깐만 보여드리자면은, 보다시피 최근에 시장을 크게 주도했던 로봇 섹터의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최근 사이 굉장히 지루한 흐름을 만들고 있잖아요. 요게 지금 왜 그러냐면은 지난 상승간에 12월 달에 이 노란색의 과열밴드를 건드렸기 때문에 이때부터 매도 압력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상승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조금 더 과거로 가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상승간에는 과열밴드를 건드릴 때마다 다시 한번 주가가 밑으로 빠져버리면서 조정이 나왔고, 요거는 중형주만 그런 게 아니라 SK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승간에 과열밴드를 건드리니까 상승이 끝나고 조정을 받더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조정간에는 최대한 물량들 줄여가면서 다시 바닥에 왔을 때에는 한마디로 이 파란 밴드인 과매도 영역 여기를 터치했을 때에는 이제는 매도 나갈 물량이 없으니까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는 과열밴드를 만나면 일단 비중을 살짝 줄이면서 매도 압력에 대비를 해야겠구나. 내려가는 과정 속에서는 과매도 영역에 터치하면은 이제는 매도 나갈 게 없으니까 물량을 매수해도 안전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알테오젠 흐름은 결국에 과매도 영역을 터치를 지금 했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으로 가면서 최종적으로 이 상승 추세가 이 과열밴드를 터치할 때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저점이었을 때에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선 최대한 물량들을 매수하는 관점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었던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이 매수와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도 어떻게 물량들을 매도할지 이 포인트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 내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정확한 이 매매 전략의 가격과 대응 전략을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함께 이런 전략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수익 구간까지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사실상 그걸로 이미 끝난 거예요. 자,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5646-8354 이쪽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어떤 전략을 통해서 최대한 물량들을 싸게 매수할 것인지 이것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는 우리가 또 어떻게 끌고 와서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건지까지 한 번에 방향성을 잡아 드릴 거니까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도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무런 문제없이 지금 같은 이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다시 한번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지금부터가 영상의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지금 마찬가지로 과열밴드를 한번 건드린 이후에 다시 과매도 꺼내와서 이제서야 지금 반등의 시세를 준비하는 또 다른 핵심 종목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핵심 종목은 지금 바이오 섹터는 아니지만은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반도체랑 반도체 소부장 이쪽 섹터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같은 불장 안에서 이런 종목들 하나씩 놓치게 되면은 또 시장에서 크게 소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 종목이 과연 뭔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또 어떤 전략을 통해서 새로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최근에 공략했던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이 매물대까지 뚫고 올라가면서 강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아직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려면은 보다시피 한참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는 중간중간에 눌림목 구간이 나오더라도 흔들릴 필요 없이 편하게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전 구간을 보시더라도 명백한데요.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가격이 빠지는 구간 안에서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빠르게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고, 반대로 어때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방 흐름이 만들어진 모습들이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죠. 요거는 최근에 공략했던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한 이후에 정확한 맥점을 만들고 나서 반등이 나와준 흐름이고, 지금 다시 한번 가격이 내려가고 있지만은 어때요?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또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것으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상승 과정에서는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가격까지 올라가면서 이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시세가 다시 조정으로 갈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만 제대로 공략하셔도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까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소형주뿐만 아니라 SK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최근 조정간에 세력들의 평단가 안까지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 어때요? 더 이상 가격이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어때요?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도 분명히 여러분께 영상 내에서 한 번 더 강조를 드렸을 거예요. SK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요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하게 반등의 타점을 분석해 드렸는데, 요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분명 제가 요런 식으로 하락 과정에 있는 종목들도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린 포인트 그대로 영상 내에서 확인되고 있는데, 실제로 이 구간 내에서 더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지금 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때요? SK 하이닉스도 이제 조정을 기다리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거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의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런 주도 종목들 함께 정확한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매수해서 매도 타점까지 함께 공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5646-8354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앞으로 우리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잘 못 보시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챙겨보시는 이런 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렇게 상승 구간을 만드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SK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 파동을 만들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도 자기네 평단가 아래로는 주가를 빠뜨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단가 근처 왔을 때마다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저희는 항상 종목들을 매매하고 타점들 잡을 때 항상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만 물량을 잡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정말 큰 상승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최근 매매했던 종목들을 보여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자, 이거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면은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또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주가가 거의 지금 뭐 10,000원도 안 하고 5,000원, 7,000원 요 정도였는데 주가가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급등하면서 3만원대, 2만원대까지 적어도 5배에서 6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저희 채널의 주력주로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저희 채널에 저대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최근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올려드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함께 했냐면은 정확하게 2025년 3월 31일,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8개월 이상 함께 해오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함께 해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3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4월 달부터 물량들을 잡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자기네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께 뭐 자랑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이런 로봇주 외에도 앞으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들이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함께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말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이 되고자 이런 종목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같이 단기간 내로 최소 5배에서 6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을 때에는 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로 주력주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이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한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상황이고, 최근 며칠 사이에 다시 세력 평단가를 오면서 일단 재매수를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면은 우리가 여기선 이제 물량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도주로 갈아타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마찬가지로 다음 주력 종목들 나왔을 때에는 진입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5646-8354 제 연락처로 평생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저한테 평생이라고 남기셔야지만 주력 종목들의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평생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종목들 한번 타점들이 나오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조정도 안 받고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구간에서는 우리가 타점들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따라붙기가 굉장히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맞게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종목들 미리 잡아갈 수 있게끔 평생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